안녕하세요. 오후 네 시의 건강 데이트 엘엔씨입니다. 이번 사연의 주제는 실손보험입니다. 지난해 기준 비급여 실손보험금이 가장 많이 지급된 항목은 줄기세포 무릎주사 등 비급여 주사료 이십팔 점 구 퍼센트라고 합니다. 그만큼 무릎 시술 실손보험에 대한 궁금증이 많으실 텐데요. 이번 사연자분도 실손보험에 대해 어떤 사연이 있는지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경기도에 사는 오십 대 후반 여성입니다. 무릎이 안 좋아 정형외과를 갔는데 퇴행성 관절염 진단을 받았습니다. 아이씨알에스 삼 등급으로 주사 치료를 계속 진행하다가 연골 이식 수술을 하게 되었죠. 그런데 막상 수술하려니 회복 기간도 걱정이 되고 생각보다 가격이 상당히 많이 나가더라고요. 그래서 실손보험이 가능한 수술을 찾고 있는데 아는 사람만 아는 실손보험 활용 팁이 있을까요?
퇴행성 관절염은 오십 대부터 발병 확률이 높아지죠. 특히 수술 한 번에 큰 비용이 들어가기 때문에 실손보험이 가능한 무릎 연골 수술이 있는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것 같습니다. 아는 사람들만 아는 실손보험 가능한 무릎 연골 의료기기 메가카티가 있습니다. 물론 보장의 범위는 개인의 보험 가입 조건 및 약관에 따라 다르니 꼭 보험사와 상의해보세요.
안녕하세요. 오후 네 시 건강데이트에서 알려주신 것처럼 의사 선생님과 상의 후 메가카티 수술 날짜를 잡았습니다. 보험사에도 문의해보니 실손 보험 적용이 가능했어요. 메가카티는 정상 무릎과 동일한 성분인 초자연골을 직접 주입하여 연골을 재생시켜 빠르게 회복이 가능하더라고요. 좋은 정보 덕분에 안심하고 수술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메가카티로 실손 보험 챙겨보세요.